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주, 경주국립공원 무장봉에 왔습니다. 무장봉. 음, 무장봉은요, 자, 우리나라, 음, 저기, 억새 유명한 산 중에서, 대표적인 산 중에서, 한 세네 번째로, 어, 들어가는 산입니다. 억새가 정말 장관이고요. 경주, 울산, 무, 신불산, 뭐 천관산, 전라도 천관산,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뭐 민둥산도 있고요. 여러가지 몇 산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인 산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경주 국립공원은요, 자, 도시가, 도시가 국립공원은 여기가 처음입니다. 도시가 국립공원 자체가 여기는 처음입니다. 자, 무장산 쪽으로 자, 슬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는, 어, 저는 코로나십구, 코로나십구 산행을 준수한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오 인스 산행을 절대로 하지 않고요. 음, 그 다음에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 어, 이 미터 이상 떨어져서 산행을 하고, 앞에 사람이 오면 이 미터 이상 떨어져 가지고 산행을 한답니다. 그리고 저는 대사 없이 산행을, 대사 없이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말을 떠듬을 수가 있습니다. 어, 자, 사람들이 말을 앞뒤가 안 맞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짝지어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요, 다 앞뒤가 맞는 말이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칠십 퍼센트가 산입니다. 어, 무장산, 무장산 여기는 자, 통신이 안 됩니다. 케이티, K, 에스케이, 엘지 다 안 됩니다. 그런 통신이 안 되는, 통신이 안 되는 그런 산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보조 배터리는 가지고 다니셔야 됩니다. 왜? 혹시 길을 잃고 잘못 들어가다가 길 같은데 들어가면 길이 없는 데 많습니다. 그럼 바로 나오셔야 됩니다. 음, 보통 사람들 바로 나오는데요. 대부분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계속 갑니다. 그러면 조난이 됩니다. 길도 못 찾습니다. 어, 그러면 무조건 뒤로 빼기가 길 찾아 나오셔야 됩니다. 어, 뭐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자, 배터리는 한 칠십 퍼센트를 꼭 가지고 다니시고요. 보조 배터리도 가지고 다니셔야 됩니다. 음, 여기는 통신이 불가합니다.
자, 저희가 자꾸 중청대피소 중청대피소 그러는 이유가, 자, 저는 산을 중청대피소를 다시 가려면 오, 육 년이 걸립니다. 오, 육 년이 걸리는데요. 다른 산을 많이 가기 때문에 오, 육 년이 걸리는데요. 우리가 그 산을 뭐 중청대피소를 없애든 뭐 철거하든 신경 안 씁니다. 그런데 자, 어, 지리산 장통목을 없애는 거나, 어, 저기 한라산 진달래 매 진달래 매포스를 없애 진달래 그 진달래를 없애는 거나 그 똑같은 말입니다. 그 정도로 중요한 뭐 그거고요. 중청대피소는 삼십 년간 수영할 게 아니고 안전을 위해서 대규모 수영을 해야 됩니다. 겨울에 영하 이십 도, 삼십 도씩 내려가는데, 자, 삼십 명만 수영하고 나머지는 수영 안 한다고요? 그거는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입니다. 안전을 위해서, 어, 정축을 했으면 했지 삼십 명 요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요거 때문에 우리들이 중청대피소를 없애면 안 된다, 안 된다 하는 소리고요. 그리고 뭐 저도 다음 육 년 후에 설악산 갈 건데요. 설악산 가려면 한 오, 육 년 정도 걸립니다. 걸리는데 그 전에 우리 국민들, 산을 좋아하는 사람들 안전을 위해서 절대로 삼십 명만 수영하는 거는 무조건 안 됩니다. 자, 무장봉 엄격 물결이 정말 이쁩니다. 어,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어, 이쁜 것 같습니다. 여기 경주국립공원 무장봉입니다. 무장봉. 자, 이제 무장봉 쪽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무장봉, 경주국립공원 무장봉 해발은 육백십이 미터입니다. 어, 이 억새가 정말 유명합니다. 자, 무장봉 정상에서 본 이 억새, 억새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 이쁜 것 같습니다. 음, 자, 저 앞에 동해 바다가 보이고요. 자, 더 장관은 자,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겁니다. <laughs> 어, 이쁘지 않습니까? 이쁜 것 같습니다. 자, 환경부 산하 우리가 국립공원이라고 합니다. 국립공원공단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정부기관입니다. 정부기관에서 코로나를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도로라고 해놨습니다. 일방통행으로 도로라고 해놨는데, 그래도 국립공원이라고 국민들 코로나 건강을 위해서 도로라고 해놨는데 일부 등산객들은 일로 올라갑니다. 빠르다고. 참 우리나라 참, 참 이상한 사람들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공단에서는 코로나 건강을 위해서 제발 이렇게 좀 해주시라고, 이렇게 좀 해주시라고 하는데 왜 일로 갈까요? 뭐, 모 국회의원이 정상에서 라면을 왜 끓여 먹습니까? 란, 어, 저가 왜 이렇게 가십니까? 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 참 우리나라 사람들도 일부 등산객 참 문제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자, 가시죠. 어, 안전산행하시고 슬기롭고 건강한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쓰레기 이만큼 주었고요. 좀 정부에서나 뭐 하지 말자 하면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고, 다음 산행 때 뵙겠습니다. 출발. 와, 뭐 멋지다. 진짜 멋지다.
날이 좋아서요.
예?
날이 좋아서.
예, 와, 진짜 멋지다. 와, 진짜.
자, 조금만 줍시다.
예.